안녕하세요, 이정우 원장입니다. 많은 분들이 성형수술이나 시술을 받고 싶어 하지만 혹시나 아플까봐 걱정이라고 말씀들을 하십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성형수술이나 시술을 받을 때 아픔과 불편함을 줄여주는 마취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국소 마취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국소 마취는 주로 리도카인이라는 마취제를 직접 시술이나 수술할 부위에 주사하여 약 2시간가량 아픈 감각을 없애는 방법입니다. 사실 많은 분들이 아플까봐 걱정하시는 부분이 이 국소 마취제를 주사할 때 느껴지는 통증입니다. 찌르는 따끔함과 함께 처음 국소 마취제가 주사될 때 그 뻐근한 아픔을 많이들 힘들어 하십니다. 그래서 비교적 시간이 짧고 간단한 시술이나 수술에 사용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수술 부위가 넓어 국소 마취제를 여러 번 주사해야 하거나 주사 부위가 통증이 심한 부위이거나 또는 국소 마취만으로 통증을 없앨 수 없는 부위에 수술을 진행해야 되거나 주사 공포증이 있는 경우에는 수면 마취로 불리는 정맥 마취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수면 마취란 정맥 마취제를 혈관으로 주입하여 국소 마취 시에 통증을 기억하지 못하게 하거나 줄여주는 방법입니다. 아마도 대부분의 성형수술에서 사용되고 있는 마취 방법이 되겠습니다. 수면 마취는 정맥 마취제를 이용하여 환자분의 자발적인 호흡을 유지하는 방법이고, 전신 마취는 기도삽관을 통해 흡입 마취제를 투여하며 호흡도 자발적인 호흡을 줄이고 기계를 이용한 호흡을 이용한다는 것이 차이점이 되겠습니다. 아무래도 전신 마취는 얼굴뼈 수술과 같이 기도 확보가 중요한 수술이나 복부 거상같이 수술 범위가 넓은 경우에 주로 필요하며, 저희 병원에서 주로 시행되는 코성형이나 얼굴 지방흡입 또는 이중턱 거상술 같은 수술은 대부분 수면 마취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럼 수면 마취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수면 마취하면 많이들 알고 계신 약물은 프로포폴과 케타민이 있습니다. 프로포폴은 흰색의 약물로 가장 최근에 사용되기 시작한 수면 마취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장점은 환자분들이 잠자는 것처럼 마취되었다 깨어나며 마취 후에도 구토 등의 불쾌감이 없습니다. 심지어 숙면을 취하고 일어난 기분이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 부분 때문에 불면증이 있는 분들이 시술 목적이 아닌 다른 목적으로 자주 사용을 받게 되고, 그로 인해 약물 중독이 되어 사회적인 문제가 되고 있기도 합니다. 단점은 약물이 정맥으로 주입될 때 혈관에 통증이 발생합니다. 사실 이 부분만 빼면 모든 면에서 참 좋은 정맥 마취제입니다. 이 좋은 약물이 오남용되지 않고 올바르게 사용되도록 저희 의사들이 원칙을 지켜 사용하여야겠습니다. 또 다른 정맥 마취제는 케타민이 있습니다. 이 약물을 말씀드리는 이유는 가끔 환자분들이 예전 시술이나 수술 시에 받았던 수면 마취에서 회오리 속으로 돌면서 빨려 들어가거나 악몽을 꾼 나쁜 기억으로 힘들었다며 이번에는 안 그랬으면 좋겠다고 말씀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케타민의 단점은 이렇게 무서운 악몽을 꾼다는 점이 있습니다. 그 외에도 침이나 콧물이 많이 분비되거나 깨어난 후에도 어지럼증이 남는 등의 단점이 있습니다. 다른 수면 마취제는 통증을 줄이기보다는 국소 마취 시에 아픈 기억을 없애는 기능이라면 케타민은 마취 약물 자체에 일부 통증을 줄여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조금 전문적이긴 하지만 이렇게 마취 약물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저희 병원은 앞서 말씀드린 두 가지 약물을 오랜 임상 경험을 토대로 잘 조합하여 사용하며 환자분들이 불쾌감을 느끼지 않으면서도 아프지 않고 편안하게 수술과 시술을 받으실 수 있도록 진행하고 있습니다. 성형수술이나 시술이 수면 마취를 이용하게 되면서 더 많이 보편화된 부분이 있지만 그 이면으로 약물 오남용으로 인한 사회적인 문제를 일으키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저희 의료인들이 더욱 주의하여 사용해야겠으며 환자분들도 의료진의 지침을 잘 따라주시기를 당부드리면서 이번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정우 원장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